나라.
음,
그러니까요.
예, 돼 있습니다.
국가문화유산이에요.
그래서 이제 세계유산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기틀은 돼 있어.
음, 길을 좀,
돼 있는데
음, 또,
음,
제가 이제는 안 움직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 자기가 인간 문화재라고 대가리 밀고 다들 싸우고 들고 나는 거야.
음. 그래, 내가 하잖아. 살, 살꾼 아닌가, 이러고.
그래서 내가 그걸 할 때 인간 문화재 그거 하지 마라.
내가 하자 말아.
음, 음, 음.
어, 어.
왜냐하면 사실 서양은 그런 인간 문화재, 무형문화재가 없어요. 우리 사람이 문화재야.
지금 그, 어, 그래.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리고 이게 인간 문화재를 그러니까 일본하고 우리나라만 있는데 이거는 이제
어,
그것도 일본은 일제 잔재구나.
완전히 누구나 안 하는 거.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병신춤이다. 그러면 우리 옛날에 그 사람 한 사람밖에 없잖아. 그러면 어떻게든 그 사람은 인간문화재 해가지고 명맥을 이어가게 해야 되는데 우리는 대표적으로 실패한 게 택견이야.
음, 음.
음, 맞아.
뭐, 다른 데 그런 거 하지 말고, 어,
그래서 내가 택견 보고 그 이후로 이제 해녀든 뭐든 하지 말라 계속 얘기하는 거야. 하면 왜냐하면 다양성이 상실돼.
그치. 세계적으로.
택견이 충주 택견이 되는 바람에 전라도 택견, 경상도 택견이 사라져버렸어요. 여기서 그냥 보내버리니까.
아, 그, 그, 그런, 아, 아, 넓히면 엄청나게 지금 해야 되는데, 나는 이래, 오늘, 저, 김, 김봉, 어, 선생님, 내가 다 동의합니다. 이 내가 한 가지만 더 하자면은, 엄청나게 어렵잖아요. 첫 하는 것이 어렵죠.
뭐 이렇게 재밌어요. 저는 좋아서 했다니까요.
아니, 그리,
음,
제가 이러한 경험이 있으니까, 오늘 갑자기 생각나네. 내가 경제학을 공부한 사람인데, 이 경제학을 할 수 있는 박사, 석사, 온 사람이 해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으니, 없었어요. 나는 마르크스 경제학을 하는데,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 그때 이 나라가 그 전부 다 그래 김수행 아십니까?
<laughs> 네, 김수행.
음, 거기서 미, 이, 영국에서 마르크스 경제학 박사를 해가지고 왔는 사람이요.
아, 육십이. 아니, 감사합니다.
음. 내가 그걸 모셔가지고 한 사람이요. 음. 그럽니다. 그렇게 해서 하는 거죠. 어, 나는 동의하죠. 없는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
근데, 근데 이제 온도를 연구가 왜 힘드냐면요.
그거는 내가 온도는 어, 음, 하도 많은 사람들이 일하고 있어요, 지금.
아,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하고 있다는 게 얼마 안 됐어요.
아, 그래, 그래.
다 그 내 밑에서 나간 애들인데 왜 제가 역사를 얘기해요.
아, 내가,
온돌 연구의 역사를 잠깐 얘기해 줄게요.
안 해도요. 안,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온돌을 온돌을
하지 마. 아니, 그냥, 알았어. 내가 다 알아. 안다니까?
연구한 사람이 많은 것 같아. 근데 사실은
없어요.
스스로 공부해서 깨우쳐야 돼요.
없고, 또 하나는
냅둬요.
또 있다니까, 내가, 어, 그거 다 했어요.
주입한다고. 어.
임원 경제지 알죠?
예, 그래.
그 다음에 무슨 뭐 그 저 박지원의 열하일기 이거
면, 거기, 뭐, 그, 이민경제지 했었나?
네, 네, 네.
알죠?
아이, 그럼. 그, 그, 이, 박, 지어에 가는.
자, 그 열하일기에도 온돌 얘기가 나오고 임원 경제지에도 온돌 얘기가 나오고 세종시대에도 나오고 온돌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이 온돌이 우리나라의 전통으로 굉장하고 좋은 거다, 이렇게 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고요.
읽어보면, 그런 게 다 알아. 응. 어, 어, 음. 아, 그래. 김 박사 내가 딱 한다 이거요.
예.
무슨, 음, 그래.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러니까 온돌을 우리나라의 그 자랑할 만한 민족의 문화유산이다, 이렇게 얘기한 사람이 누구냐 하면,
음, 음. 내 통, 김준봉.
아니요, 저 말고 있는데, 그게 이제 일제강점기 때 이 그
어? 아, 그, 어, 내가 있어.
만주의과대학, 그러니까
아니, 그거 말고 다른.
그, 그 현규환 박사라고 있어요.
네?
그분이 현규환 박사가 이치로 신지라는 일본 이름인데 책을 썼어. 만주의 온돌과 어, 캉, 캉은 이제 중국 그 고구려 온돌, 온돌의 위생학적 연구라는 논문에 이제 그 얘기가 처음 등장하는데, 그러니까 보건의학을 하는 의사가 처음 그걸 연구를 했어요.
음, 나는 그, 음, 그래. 알았어. 고마웠어, 이제. 됐어. 알았어.
그래서
알았어.
깊어지고 힘들어.
사, 사기꾼이 아니다.
<laughs> 사이클 아닌데요.
이제 검증됐대,
아니,
어,
사기꾼 아니야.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건 좀 들어볼, 농,
김, 김중거하고, 아,
아니, 요거만 듣자고, 요거만 듣자고.
이게 농민에도 이런 얘기가 필요해.
김중거하고,
아, 요거까지만 듣자고.
왜냐하면 우리의 전통은 다 좋고 이렇게 대접을 받은 것 같지만, 우리의 전통도 온돌은 서민들을 생존하게 한 핵심이었기 때문에 양반들은 온돌을 싫어했다고요.
어, 알았어. 음, 어, 어, 그래, 나는 됐어. 어, 그건 맞아.
그리고 온돌은 저 게으른 놈들이 구들장 베고 누워서 그 게으르게 하고 말이야 지저분하고
음, 아, 그 좀, 온돌이 또 다시 논쟁이 있어야 되겠다.
아니 아니 그래서
궁궐에는 온돌이 없어.
아니 나중에 생겨요.
그런데 저기 이, 이- 이런 데는 또 있어.
그래서 박지원의 열하일기 그 임원
북대공원. 음. 아까 임, 응.
임원경제지.
경제지에 다 온돌이 나쁜 거라고 나와요.
있어. 아니, 아니, 그, 열하일기 그 가들은 중국에 그 가가지고 그런 게 없어.
나오긴 나와. 예, 예. 어쨌든 그러니까 우리나라 학자들이 다 그렇다고요.
아, 나는 공부,
서민들 편에 쓴 학자가 별로 없어.
안 쓰지.
군화할 때부터 그런 거 공부를 했는 사람인데,
근데 그거를 우리나라의 빛나는 문화유산이라고 얘기한 사람이 현규환
그거, 그걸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사기꾼이 아니다.
현규환,
음.
의사고 또 한 사람이 또
김준봉.
<laughs> 누가?
있어. 그게 아 손진태.
형제가 있나 몰라. 아니,
손진태는 알 수 있어요.
어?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최초의 민속학자거든요.
어. 나 몰라.
아, 손진태.
그러니까 민족, 민속이라는 것을 연구를 일제강점기 때 전혀 못했기 때문에 처음으로 민속학을 연구한 그, 그러니까 서울대 전신이 경성제대, 아니, 그 손진태
연진태네. 음. 어, 어, 그러면 모르, 모르. 간송 알지? 간송. 간송.
예, 예,
어,
교수인데,
예, 예.
나 몰라. 간송 알지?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온돌을 이렇게 심취하고 알게 된 게 다 이제 북한 때문이야.
너?
왜냐면 음. 우리나라에는 근거를 다 없애버렸다고요.
그렇죠.
북한이 있지.
그러니까 손진태 교수도
현진태가 아닌데.
보인다고?
온돌예찬이라는 책을 썼다고. 온돌예찬.
응? 응, 아니, 근데 안 보여.
손진태 박사예요.
안 보여.
나올 거예요.
음.
지금은 나와요.
그래, 맞지.
옛날에는 안 나왔어.
안 보이게 놨어.
왜냐면 월북해버렸으니까 이제
음. 음.
나와요, 나와.
월북해서 언제 죽은지도 몰라요. 근데 일단 온돌예찬이란 책이 있어.
알았어. 그만해, 이제.
그래서 북에 가서 그 책을 보고 이건 내가 뭘 배운 거야 이건.
그 났어?
어, 여태 뭘 한 거지?
아, 그래서 나서 북에 갔다 왔다 하는 사람이야.
북한은 맨날 굶어 죽는 건 줄만 알았는데 우리 조선실록도 거기서 먼저 번역했어요.
음.
그, 그, 그만해요, 이제.
뭐, 과거에는 우리나라보다 훨씬 잘 살았고, 문화가 더 잘 됐었잖아, 북한이.
아니, 그, 북이 아니라 우리 한, 한 민족이기 때문에 하는 거야.
네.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공부를 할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일단 그러려면 내가 그 기술을 배워야 되겠다 해서 궁궐구들이고 뭐고 닥치는 대로 식음을 전폐하고 직업도 전폐하고
음, 음, 그래. 아이고, 지랄하고 다.
온돌 하면 뛰어나가고,
아유, 야, 장동혁이 닮았나, 지금. 어, 예.
김일성 종합대학에 가서 온돌에 관한 책은 싹 끌어, 끌어다 오고.
그때 했어? 언제?
그래서 평양 건설 건재대학을 제가 이제 설계를 했으니까 평양에 가서
아니, 그, 큰일 났네. 내가 국가보법,
<laughs>
이거 프라카드를 걸어가는 거야.
국가보험법. 정식으로 가셨으니까 상관없지.
아니, 우리 교수님은 일단 첫째,
어, 아니, 뭐, 그런 게 아니라.
저는 이제
남북의 평화 통일이 되어야 된다는
개뿔다.
이제
그 중심 하나만 해도 통하는 거야, 일단.
왜냐하면 저는 중국 대학의 정교수니까
일단 우리 민족은 하나다.
음.
학자로서 가는 거니까 괜찮아요.
그렇지.
거의 이 양반도, 이 양반도
중국을 통해서 간 게요?
그렇지.
아니야, 이 양반도.
전 중국 교수니까.
아, 이 양반도 북경대 교수야.
음.
음.
응.
그, 넘어가, 그냥.
김춘건.
중국 얘기하면 저한테는 이제 이렇게, 왜냐하면 저는 석사, 박사, 도사라 그래요.
거기까지. <laughs>
석사, 박사를 지도하는 교수를 따오스라고.
이, 이, 이 형은 박사는 안 받았지. 없어.
아, 그 얘기를 해도.
그러니까 뭐 그 얘기는 자꾸 하면
너 이, 이 양반하고
형제끼리 이렇게 섞어갖고 얘기하지 마.
아이, 그만.
내 양반은
복잡해져.
거기까지, 거기까지.
더 친한 사람이니까 하는 거야.
예술가고,
음.
그렇지.
예술가를 그런 걸로 비교하면 안 되고 학자고,
너무 좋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다른 거죠.
개뿔은 무슨 박사야, 개뿔은. 응.
그래서 그래서 중국 그 대학에서 논문이 이제 해가지고 한국에서 이제 그 학술 우수 논문상을 대한민국
저도 예술.
어, 잘했어.
정부로부터 받았지.
음, 박수.
어, 내가 한다.
자, 여기까지 이제 그만.
예.
이제 온돌교, 지금까지 온돌, 국제 온돌교 교주님 김준봉 박사님의 교설이었습니다.
온돌교? <laughs> 교체였어요.
<laughs>
개뿔을 막 감, 반갑다 이거지.
네.
어, 진짜, 어, 어, 이런, 음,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건 내가,
술자리 이제 마칠게요.
어, 이 지금까지 찍은.
예.